자, 안녕하십니까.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. 이번 종목은 한국전자금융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하는데요. 말씀드리기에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제 100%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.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 본인 판단 하에 신중하게 하셨으면 합니다. 그래요. 한국전자금융 많이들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거예요. 많이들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는 분들이고, 지금 한국전자금융은 지금 3월 달에 우리가 작년 최악의 3월이었죠. 네, 최악의 3월이었는데 이때 이 3월 전에 주가를 아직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아직 회복하지 못하고 있고, 금요일 날 이렇게 대량의 거래, 2370만 주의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윗꼬리를 좀 달았지만은 그래도 장대 양봉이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나와줬습니다. 이 호재의 뉴스는 뭐냐면 한국은행에서, 우리나라의 중앙은행이죠. 디지털 화폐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열어뒀기 때문이다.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선임 연구를 하고 시작을 했고 좀 더 땡겨서 발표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런 뉴스의 뉘앙스가 나왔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비트코인이라는 가상화폐가 지금 되게 승승장구를 하고 있죠. 물론 조금 내려왔지만 그래서 이제 좀 더 이 기존에 있던 화폐를 좀 더 유통량을 쉽게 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로의 전환을 꿈꾸면서 이제 연구를 시작했다는 뉴스가 나와주면서 그에 따른 수혜주로 한국전자금융이 꼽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대장주는 아닙니다. 대장주는 아니고요. 하지만 거래량을 봐서는 굉장히 좋은 거래량이 나왔고 3월 달에 주가가, 3월 이전의 주가가 아직 회복되지 못했던 점, 그리고 작년에 시세가 나오지 않았던 점을 고려할 때 이 종목은 거래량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어요. 좋게 나왔고 앞으로 나는 우상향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은 일단은 뭐 그거는 그 한국은행에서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고 한지언정 바로 매출에 꽂히던가 아니면 그 뭐 영업이익에 도움이 되던가 이건 아니에요. 아직 연구 단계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종목들이 실제적으로 매출 증가가 이어질지는 모르는 일이에요. 하지만 기대감으로서의 호재성은 충분하다고 보여져요. 하지만 크게 갈 만한 모멘텀은 아닌 것 같아요. 좀 더 구체적인 방향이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뉴스에 대한 그 기대감은 한계가 있다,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은 전 고점인 8,700원 부근 약 9,000원 정도까지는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거기에 따른 시간과 그리고 가격 조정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윗꼬리를 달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종목은 약간의 파동적인 N자형의 흐름이 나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. 하지만 시간은 조금 더 걸리지 싶습니다. 시간은 조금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얘도 지금 최대 매물대에서 지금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 최대 매물대의 매물은 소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9,000원 정도까지 바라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손절가는요. 손절가는 저는 이 종목 6,200원 정도, 네, 6,200원 정도가 손절가가 맞는 것 같습니다. 6,200원이요. 뭐 6,000원까지 손절가를 바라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6,200원이 맞다고 보여지고요. 그리고 9,000원 내지 10,000원 정도, 아니 9,000원이죠. 9,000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9,000원 정도가 목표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. 이 종목은 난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, 많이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 7,000원 부근, 7,400원 정도 부근에서 수익 실현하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난 불안하다, 좀 더 많이 못 견디겠다, 길게 투자를 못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 7,400원 정도 해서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한국전자금융은 뭐 나중에 디지털 화폐가 진짜로 발행이 되고 유통이 된다 그러면 크게 수혜를 입을 건 자명한 거죠. 자명한 건데, 일단은 아직 뭐 좀 연구 단계죠. 연구 단계고 아직까지는 디지털 화폐로의 전환이 그렇게 빠르게 되진 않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카드를 많이 쓰고 있잖아요. 이미 카드를 많이 쓰고 있는데 디지털 화폐에 대한 그런 필요성이 얼마만큼 있을까라는 게 조금은 의문이 들어요. 아무튼 뭐 이체 이런 거 하기에는 좀 더 편할 수는 있겠죠. 하지만 지금 뭐 다 인터넷 뱅킹, 폰 뱅킹 다 되는데 굳이 그게 필요할까라는 생각도 들고, 네. 하여튼 뭐 그런 점이 있어요. 뭐 편한 점은 있겠죠, 충분히. 하지만 나쁜 점도 있듯이 그것까지도 다 고려를 하지 싶어요, 한국은행에서. 아무튼 기대감은 충분하다. 하지만 한계점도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한국전자금융 살펴드렸고요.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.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